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지혜티비입니다. 오늘의 영상 함께 보시죠. 영상 시작!
할로윈 파티하고 집에 왔습니다. 슈퍼 어느 쪽이야? 이렇게 하고 슈퍼를 다 같이 가는 길이에요. 과연 슈퍼에 갈 수 있을지 안 받아주시진 않을지 걱정이 앞서는데요. 그렇지만 살 건 사야 되니까. 바로 코앞에 슈퍼긴 한데. 이모님 저희 놀라실 수도 있어요. 깜짝! 깜짝! 귀신 아니고 사람이에요.
놀러 갔다 지금.
저희가 부산에서 놀러 왔거든요. 아니, 그러니까
놀래라.
그리고 우리는 뭐 먹을래요?
나 상관없다.
그 사람이 뭐야? 이러고 있던데.
맞지, 맞지?
뭐야? 이러면서 뭐 하는 줄 알고 멈춰서가지고 보는데.
아, 진짜 너무 부담스럽다. 내 춤이라도 쳐줄 거겠네, 이렇게.
그 춤 춰야지.
이렇게.
근데 우리 댄스 팀인 줄 알았을 거다, 아마.
이모님도 공연하는 거야? 이러시던데. 우리 과자 뭐뭐 샀어? 홈런볼.
나 초콜릿.
초코 과자는.
크로와상도?
집에 좋은 초콜릿 있다. 먹자. 오늘 먹어야겠다.
좋은 초콜릿 있나, 집에? 저, 그래, 오늘 풀어라.
먹어도 돼?
진짜.
양 많아? 크다.
커.
Oh yeah.
양 많아. 저런. 이모님 혹시 저기 찍는 거 저게 다예요?
저거 뒤에도 있어.
아, 우윤이도 있대.
맞아요. 그게 있네.
여기 몇 시까지야? 2시까지.
이모님 근데 저랑 정들면 안 돼. 저는 내일 부산 내려간단 말이에요. 보고 싶으면 어떡하지? 이모가 내일 보고 싶어 하면. 이건 뭐야?
이거 안 사도 되나?
아, 눈알 젤리? 눈알 젤리 처음 봤어. 다 산 거야, 우리? 아, 근데 사라. 어차피 아이스크림 안 먹는다. 딸기 사야 된다. 응?
근데 이거 코이크거든.
어? 안녕하세요. 궁금해요. 왜 이러고 있는지. 갔다 왔어요.
아.
<laughs> 우리 막 하는 거 아니고 뭐 공연하는 거 아니고 공연 뭐 보여줄 수 있지만 이렇게.
유튜브인가 했어요.
어?
유튜브인가에서.
아, 유튜버기도 유튜버예요. 아, 초보 유튜버. <laughs> 아, 이름이 모르겠고 성은 이씨예요.
이름이 뭐예요?
요거 이지혜티비 치면 나올 거예요.
유튜브는, 이지혜 치면 나와요?
이지혜티비. 나오더라고요. 몇 개 없어요, 영상이. 근데 앞으로 기대가 유명한 유튜버지. 근데 이런 거 사는 거 아니라서 막 얘기한다.
아, 진짜요?
뭔데? 아, 어떡하노. 근데 부산에서 얼른 이사 와야겠다. 안 되겠다. 서비스도 주시고 막. 갈게요, 이모님. 2시 전에 한 번 더 내려올게요. 응. 아까 친구들이 뭐야 한 애들이야.
네.
아, 진짜.
기다리고 있었어, 우리를.
이 사람 뭐라 했어요?
안녕하세요 했는데 아무것도 말도 안 해. 내가 궁금해요. 왜 이러고 다니는지 내가 먼저 물어봤지.
요즘 애기들은 이렇게 물어보네. 안녕하세요.
왜?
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. And when you're around. <laughs>